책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세이노는 우리에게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과거에 얽매여 머물지 말고 현재에 초점을 맞추라고 말합니다. 그의 말처럼 미래에 대한 걱정을 품고 과거에 사로잡혀 있으면 행복을 느끼기 어려울 것입니다. 세이노는 우리에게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인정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또한 세이노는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하라고 합니다. 현재가 곧 미래를 만들어 나갈 기회라는 거죠. 이러한 가르침을 따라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더 많은 행복을 느낄 수 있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이노의 가르침 중 새겨야 할 명언 열 가지를 정리합니다. 첫째, 어떤 일이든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마세요. 둘째, 인생은 절대 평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넷째, 자신을 믿지 않는다면 아무도 당신을 믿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다섯째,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일곱째, 성공은 실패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덟째, 자신의 한계를 믿지 마세요. 아홉째, 주변 환경이 당신을 좌절시켜도 포기하지 마세요. 열 번째, 힘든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련 없는 변화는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함께 세이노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 보세요. 감사합니다.